칠 절에서 십 절 말씀입니다. 전도서 구 장 칠 절에서 십 절 말씀입니다. 구약성경 구백오십칠 면에 있습니다. 저와 여러분이 한 절씩 교독하시겠습니다. 너는 가서 기쁨으로 네 음식물을 먹고 즐거운 마음으로 네 포도주를 마실지어다. 이는 하나님이 네게 하시는 일들을 벌써 기쁘게 받으셨음이니라. 네 헛된 평생의 모든 날, 곧 하나님이 해 아래에서 내게 주신 모든 헛된 날에 내가 사랑하는 아내와 함께 즐겁게 살지어다. 그것이 내가 평생의 해 아래서 수고하고 얻은 내 몫이니라. 네 손이 일을 얻은 대로 힘을 다하여 할지어다. 내가 장차 들어갈 스올에는 일도 없고 계획도 없고 지식도 없고 지혜도 없음이니라. 아멘. 앞장에서 모두 인생의 허망함을 암담하게 묘사했던 전도자는 본문에서 헛되고 헛된 인생을 어떻게 살 것인가를 세세하게 조언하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한 가지 새로운 관점과 세 가지 명령들을 덧붙입니다. 그 새로운 관점은 하나님이 이미 우리가 살아가는 데 있어 먹고 마시는 기쁨을 하나님의 선물로 인정하고 허용해 주셨다는 것입니다. 그뿐 아니라 우리의 인생이 그러한 기쁨을 갖기를 흔쾌히 바라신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세 가지 명령은 다음과 같습니다. 첫째로 기쁘고 즐거운 마음으로 네 식물을 먹고 네 포도주를 마시라. 본문 칠 절입니다. 너는 가서 기쁨으로 네 음식물을 먹고 즐거운 마음으로 네 포도주를 마실지어다. 이는 하나님이 네가 하는 일들을 벌써 기쁘게 받으셨음이니라. 내가 노력해서 번 음식, 내가 애쓰고 노동해서 얻은 그 양식, 그 포도주를 기쁜 마음으로 먹고 마셔야 한다는 것입니다. 사람의 행복 가운데 하나가 노력해서 일하고 땀 흘려 번 돈으로 밥을 짓고 옷을 해 입는 것일 것입니다. 아무리 우리가 많은 돈을 소유했다 하더라도 자기가 땀 흘리지 않고 번 것이라면 그것은 가치가 없습니다. 바울은 데살로니가 교회에 일하기 싫으면 먹지도 말아라 하고 편지를 보내기도 했습니다.
그리스도인들은 불신자보다 더 열심히 공부해야 하고 일해야 합니다. 예수를 믿지 않는 학생이 하루에 여덟 시간을 공부한다고 하면 예수 믿는 학생들은 열 시간씩 공부해야 합니다. 또 예수를 안 믿는 기업인들이 하루에 열두 시간 일한다고 그러면 예수를 믿는 그리스도인들은 열세 시간 일해야 합니다. 땀 흘려 노력해서 얻은 식물을 내가 먹고 땀 흘려 만든 포도주를 내가 마시라. 이것이 전도자의 교훈입니다. 자기가 땀 흘려 벌지 않은 것을 가져다가 먹으려는 것은 도덕질이고 부정축재이고 몰이 협잡입니다. 기계를 만지는 사람이 기계에 녹이 슬게 했다면 죄가 되고 학생이 공부하지 않는 것도 죄입니다. 또한 책임을 맡은 사람이 자기 책임을 다하지 않는 것도 죄이고 또 기업인이 자기 기업에 최선을 다하지 않는 것도 죄입니다. 즐거운 마음으로 기쁜 마음으로 내 식물을 먹으며 내 포도주를 마시라는 말씀은 노력해서 얻으라, 노력해서 얻은 땀의 열매를 취하라는 뜻입니다. 잠언 육 장 육 절입니다. 게으른 자여 개미에게 가서 그가 하는 것을 보고 지혜를 얻으라. 우리가 먹고 마시는 것은 쾌락을 위해서가 아니라 다시 일할 에너지를 얻기 위해서입니다. 기쁨으로 내 식물을 먹고 즐거운 마음으로 내 포도주를 마실지어다. 이것은 인생을 즐기고 식도락에 빠지라는 말이 아닙니다. 내가 땀 흘려 얻은 것으로 음식을 만들어 먹고 음료를 만들어 먹어 다음 그 힘을 축적해서 그 힘으로 새로운 역사를 창조하라는 것입니다. 우리는 먹고 마시는 목적이 분명해야 하고 사는 목적이 분명해야 합니다. 그리고 우리가 경계할 것들이 있습니다. 식도락을 피해야 합니다. 폭식이나 폭음을 피해야 합니다. 쾌락을 조심해야 합니다. 이러한 삶을 살 때 하나님께서 기쁘게 받으신다고 합니다. 여기에서 기쁘게 받으, 받으셨음이라에 해당하는 히브리어 동사 라차는 희생 제물을 받으심을 가리키는 말로 사용되기로 합니다. 우리의 삶이 이러한 삶을 살 때 그것을 하나님께서 기쁘게 예물로 받으신다는 것이죠. 즉 이 세상에서 누리는 즐거움뿐만 아니라 모든 영적 복들까지 모두 하나님의 주권의 은세, 은혜이며 인생은 다만 그것을 감사함으로 받을 뿐이라는 것이죠. 두 번째, 의복을 항상 희게 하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본문 팔 절 상반절입니다. 내 의복을 항상 희게 하며.
요한계시록의 흰옷은 성도들의 행실을 의미합니다. 항상 희게 하라는 것은 항상 깨끗하게 하라는 것입니다. 한두 번은 깨끗하게 할 수 있지만 사람이 어떻게 항상 깨끗할 수 있겠습니까? 그러나 요한계시록에 어린 양의 피에 그 옷을 씻음으로 가능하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어린 양이신 예수 그리스도의 그 속을 통해 우리의 옷이 깨끗하게 되고 희게 될 수 있는 것입니다. 창세기 삼십오 장 이 절 하반절 말씀입니다. 자신을 정결하게 하고 너희들의 의복을 바꾸어 입으라. 하나님께서는 야곱에게 베델에 올라가서 제단을 쌓으라고 하십니다. 야곱은 자기 집안 사람들과 함께 한 사람들에게 자신을 정결하게 하고 자신의 의복을 바꾸어 입으라고 말합니다. 이 사건은 야곱에게 있어서 자기를 부인하는 새 창조의 사건이었습니다. 또한 출애굽기 십구 장 십 절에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이르시되 너는 백성에게로 가서 오늘과 내일 그들을 성결하게 하며 그들에게 옷을 빨게 하고. 출애굽 직후 모세에게도 내려진 이 명령은 영적으로 도덕적으로 정결한 상태를 말합니다. 고대의 의복은 그 사람의 신분과 그 사람의 삶의 모양을 나타내는 것이었습니다. 즉 의복을 바꾸고 옷을 빨아 깨끗하게 하는 행위는 현재 삶과 신분을 벗어던지고 새로운 삶으로 살아가기로 결단하는 것입니다. 이렇게 우리가 의복을 바꾸어 입으려면 먼저 자신을 정결하게 해야 하고 항상 새롭게 준비하는 마음을 가져야 합니다. 그리고 내 마음대로 사는 것이 아니라 주님의 뜻대로 살아야 합니다. 이것은 우리가 예수 안에 살 때 가능합니다. 내가 예수 안에 산다는 것은 내가 날마다 나를 쳐서 복종시킨다는 뜻입니다. 예수가 내 안에 계시고 내가 예수 안에 사는 것은 나를 쳐서 복종시킬 때 가능합니다. 그래서 바울은 내가 날마다 나를 쳐서 복종시킨다고 말한 것입니다. 또 내가 예수 안에 산다는 것은 성령의 인도를 받는 것을 뜻합니다. 성령의 인도를 받게 될 때 우리는 늘 예수 안에 있게 됩니다. 세 번째 명령입니다. 네 머리에 기름을 떨어지지 않게 하라입니다. 본문 팔 절 하반절입니다. 네 머리에 향기름을 그치지 않도록 할지니라. 향기 역시 그리스도인의 아름답고 멋진 행실을 의미합니다. 우리의 삶을 통해 향기로운 냄새를 다른 사람에게 풍기라는 것입니다. 우리 그리스도인의 삶은 향기나고 멋있고 그 사람에게서 예수의 맛을 느낄 수 있는 그런 삶이라야 합니다. 맛을 또 멋을 잃어버리면 안 됩니다.
마태복음 오 장 십삼 절에 너희는 세상의 소금이니 소금이 만일 그 맛을 잃으면 무엇으로 짜게 하리요? 후에는 아무 쓸데없어 다만 밖에 버려져 사람에게 밟힐 뿐이니라. 우리 그리스도인들은 역사와 사회 속에서 짓밟히는 그리스도인이 되어서는 안 됩니다. 바울은 고린도 교회를 향하여 너희는 그리스도의 편지이며 너희는 예수의 향기다라고 했습니다. 또 데살로니가 교회를 향해서는 너희는 예수의 소문이라고 했습니다. 이처럼 우리는 예수님의 편지, 예수님의 향기, 그리고 예수님의 소문이라는 자의식을 가지고 살아야 합니다. 그리고 이것이 우리의 자존감이 되어야 합니다. 어떻게 그것이 가능할까요? 그것은 예수의 향기를 늘 공급받을 때 가능합니다. 성도는 예수님의 빛을 반사하는 반사체입니다. 반사체는 빛에 가까이 갈수록 강력한 빛을 발사할 수 있지만 빛으로부터 멀어질수록 반사의 힘은 약해지게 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내가 향기로운 그리스도인의 삶을 살기 위해서는 내가 예수 안에 들어가야 합니다. 언제 보아도 멋있고 언제 보아도 아름답고 언제 보아도 향기로운 사람, 이런 사람이 멋진 그리스도인입니다. 이제 전도자는 평생의 모든 날이 헛됨을 반복하며 결혼 생활에 관하여 배려와 즐거움, 평생토록 충실히 이행해야 할 삶의 책임과 의미에 대하여 당부합니다. 본문 구 절입니다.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본문 구 절입니다. 시작. 내 헛된 평생의 모든 날, 그것이 내가 평생에 해 아래서 수고하고 얻은 내 몫이니라. 죽음으로 끝날 인생은 수고와 무익한 일로 가득 차 있지만 남편과 아내가 한 가정을 이루어 사랑과 기쁨을 나누면서 살아가는 것은 하나님께서 주신 복이라고 말씀합니다. 하지만 타락한 인간은 주어진 복 이외의 것을 탐냄으로 인해 가정을 파괴하고 자기 자신을 망칩니다. 전도자 솔로몬은 쾌락의 가치를 알기 위해 많은 처첩을 두었지만 결국에는 하나님께서 주신 배우자와 함께 삶의 기쁨을 누리는 것이 지혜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전도자 솔로몬은 본문 십 절에서 우리가 최선을 다해 이 땅에서 살아야 할 이유를 말씀하고 있습니다. 본문 십 절입니다. 네 손이 일을 얻는 대로 힘을 다하여 할지어다. 네가 장차 들어갈 스올에는 일도 없고 계획도 없고 지식도 없고 지혜도 없음이니라.
내 손이 일을 얻는 대로라는 말은 자신이 하는 일을 열심히 하고 최선을 다하라는 것입니다. 사람의 수고, 즉 일은 인간이 죄로 인해 당하는 형벌이 아니라 사람에게 주어진 직무로서 일을 통해 보람을 느끼고 자신을 성장시킬 수 있습니다. 살아있기에 일도 할 수 있는 것이지 죽으면 아무것도 할 수 없습니다. 그러니 일을 형벌과 같은 부정적인 개념으로 생각하지 말고 놀이와 같이 즐거운 것으로 여기면서 최선을 다하라는 것이, 그것이 지혜라는 것입니다. 삶에 집착하면서도 삶을 낭비하고 즐거움을 누리, 누리기 원하면서도 우리는 괴로워합니다. 사랑하기를 원하면서도 미워하고 많은 일을 하길 원하면서도 주어진 일에는 성실하지 못하고 불평합니다. 왜 그렇습니까? 그것은 사람들이 삶의 진정한 가치를 알지 못하고 세상의 왜곡된 가치관과 헛된 욕심을 쫓아 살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의 주권과 섭리를 인정하고 인간의 한계를 인식하고 자신에게 주어진 몫이 무엇인지 알게 된다면 순종하고 자족하는 삶을 살게 됩니다. 그리고 이것이 진정으로 삶을 즐기는 것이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오늘 말씀을 정리하겠습니다. 전도자는 하나님의 말씀에 따라 성령의 인도함에 순종하고 사는 것, 이것이 복된 삶이며 하나님께서 주신 은혜에 기초하여 매사에 최선을 다해 살 것을 권면하고 있습니다. 우리 모두 이러한 삶으로 하나님이 허락하신 즐거움을 누리며 주어진 환경과 여건 가운데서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고 그 뜻에 따라 살며 주신 것에 감사하는 복된 삶을 살아가시기를 소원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